인생은 여든 살부터 시작이지.
팔십삼 세의 김영옥 할머니는 매주 세 번 동네 문화센터에서 수채화를 배웁니다. 칠십 대 중반에 처음 붓을 잡았지만 지금은 지역 미술 전시회에 작품을 출품할 정도로 실력이 늘었습니다. 반면 그와 비슷한 나이의 이웃 박영수 할아버지는
이제 다 살았는데 뭘 더 해?
라며 하루 종일 티비만 보며 시간을 보냅니다. 같은 팔십 대, 하지만 완전히 다른 삶의 모습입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 그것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의 섭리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가져다주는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노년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의학이 발달하고 삶의 질이 높아지면서 칠십 세는 더 이상 노쇠한 나이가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은퇴 후 십 년 정도였던 노년기가 이제는 이십에서 삼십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숫자로서의 나이보다 중요한 것은 삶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밝은 미소와 호기심 가득한 눈빛을 가진 어르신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노년을 존경받는 시간으로 만들고 싶다면 단순한 생존이 아닌 자존감을 지키며 살아가는 여덟 가지 태도를 기억해 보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인생 후반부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노년이 되면 가장 두려운 것은 병보다도 정신적 쇠퇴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 가족이 누구인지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가 된다면 이런 두려움은 나이가 들수록 더 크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깨어있는 정신은 단순히 기억력이나 인지 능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자신만의 판단 기준을 유지하고 흔들리지 않는 정신적 중심을 갖는 것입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달콤한 말들, 갑작스러운 당첨 소식, 놓치면 후회할 것 같은 투자 기회, 이런 유혹들이 노년의 일상을 파고듭니다. 특히 요즘같이 가짜 뉴스와 정보의 홍수 속에서는 무엇이 진실인지 구분하는 능력이 필수입니다. 매일 아침 신문을 펼치고 뉴스를 확인하는 작은 습관이 세상의 흐름을 놓치지 않게 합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있어야 속지 않습니다. 우리 세대는 정보가 귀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정신을 깨어있게 유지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일상 속 작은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새로운 책을 읽거나 시사 프로그램을 시청하고 젊은 세대와 대화하며 다양한 관점을 접해보세요. 가끔은 익숙한 길 대신 새로운 길로 산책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뇌에 신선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세상이 빠르게 변하더라도 명확한 시선과 의심하는 지혜를 통해 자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어있는 정신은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는 기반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노년을 더욱 풍요롭고 현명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깨어있는 정신이 노년의 내적 기반이라면 함께하는 배우자는 인생 여정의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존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따뜻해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사랑이라는 감정으로 시작했던 관계가 노년에는 깊은 이해와 편안한 동행으로 변화합니다. 하지만 가끔은 너무 익숙해져서 서로의 존재를 당연하게 여기는 실수를 범하기도 합니다. 밥은 먹었어? 라는 간단한 질문에도 그런 걸 왜 물어? 라며 짜증을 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배우자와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세요. 아침 식사를 준비해주는 손길, 아플 때 건네는 따뜻한 물 한 잔, 말없이 챙겨주는 작은 배려들, 이런 일상의 작은 행동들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갈등과 불만보다 작은 배려와 미소, 하루 한마디의 따뜻한 말이 서로를 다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 고마웠어요. 많이 힘들었죠? 오늘 참 좋아 보이네요. 라는 짧은 말 한마디가 서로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깨어있는 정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하듯 배우자를 향한 따뜻한 시선도 필요합니다. 때로는 불편한 습관들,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들이 있을지라도 그 사람의 전체를 바라보는 넓은 마음이 중요합니다. 배우자가 세상을 떠난 후에야 그 빈자리의 크기를 깨닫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곁에 있을 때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느끼며 작은 행복을 나누세요. 배우자와의 따뜻한 관계가 내면의 행복을 가져다 준다면 세상과의 연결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이 나이에 뭘 배우겠어 라는 말은 이제 옛말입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배우는 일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과거에는 한 번 배운 지식과 기술로 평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합니다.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위해서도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기 위해서도 배움은 필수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인터넷, 영상통화, 온라인 쇼핑 등 디지털 기술은 노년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이런 기술들은 멀리 있는 가족과 소통하고 일상의 불편함을 줄여주며 새로운 세계로의 창을 열어줍니다. 손가락이 굳어서 그런 것 못해요 라고 포기하기 전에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한 글자 한 글자 문자를 보내고 한 번에 하나씩 어플을 익혀가는 과정이 쉽지는 않겠지만 그 작은 노력이 여러분의 세계를 넓혀줄 것입니다. 처음엔 낯설더라도 한 걸음씩 익혀나가면 노후는 외로운 섬이 아니라 활짝 열린 광장이 됩니다. 손주들과 영상통화를 하고 오랜 친구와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관심사를 검색하는 일상이 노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배움은 단지 실용적인 이유만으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은 뇌를 자극하고 호기심을 유지하며 삶에 대한 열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젊은 마음을 잃지 않습니다. 내 일은 내가 한다. 이 단순한 원칙이 노년의 자존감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밥을 해먹고 일상생활을 관리하는 것은 작아 보여도 굉장한 성취입니다. 이러한 자립은 단순히 편의의 문제가 아닌 자존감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어머니, 제가 해드릴게요. 아버지, 무거우니까 그냥 앉아 계세요. 자녀들의 이런 배려가 때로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기도 합니다. 물론 진심 어린 도움은 고마운 것이지만 할 수 있는 일까지 대신해 주는 것은 오히려 독립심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노년이 되면 신체적 기능이 조금씩 저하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한 한 오래 자신의 일상을 스스로 꾸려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느리더라도 스스로 양말을 신고 조금 힘들더라도 직접 장을 보는 작은 행동들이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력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일상의 작은 움직임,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 가벼운 운동은 모두 건강한 자립생활을 위한 기초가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화분에 물을 주고 가벼운 산책을 다녀오는 일상의 리듬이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갑니다. 건강을 유지하려는 일상의 습관이 결국 존경받는 노년을 만듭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노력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것이 바로 존경의 시작입니다. 자립과 독립이 중요하지만 가족과의 건강한 관계 역시 노년의 큰 행복입니다. 특히 자녀와의 관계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섬세한 균형이 필요합니다. 자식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싶은 마음은 부모의 본능입니다. 내가 너보다 몇십 년을 더 살았는데 오랜 인생 경험에서 얻은 지혜를 전하고 싶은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시대가 바뀌고 세대가 달라졌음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대와 자녀들이 살아가는 시대는 너무나 다릅니다. 취업, 결혼, 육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과거의 경험이 오늘날에는 적용되지 않을 수 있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렇게 해 보다는 그랬구나 라는 공감이 자식과의 관계를 부드럽게 바꿉니다. 충고는 때로 비판으로 들리기 쉽고 그것은 관계의 벽을 더 높게 만듭니다. 왜 아직도 결혼을 안 해? 대신 요즘 어떻게 지내니? 라고 물어보세요. 의견이 다름을 인정하고 감정적으로 이어지는 대화를 해보세요. 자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들의 고민을 진심으로 들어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완벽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아도 그저 함께 고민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자녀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조언자가 아닌 든든한 지지자입니다. 자녀들이 실패하더라도 괜찮아, 다시 시작하면 돼 라고 말해줄 수 있는 따뜻한 품이 되어주세요. 시간이 있어도 할 일이 없다면 그것보다 더 무서운 빈곤은 없습니다. 노년이 되면 시간은 많아지고 해야 할 일은 줄어듭니다. 갑자기 찾아온 이 여유로운 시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취미 활동입니다. 이제 와서 뭘 새로 배워? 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취미는 결코 늦게 시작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칠십오 세에 그림을 시작해 팔십 세에 전시회를 연 화가 모지스 할머니의 이야기는 유명합니다. 늦은 나이에 시작한 취미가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준 사례는 수없이 많습니다. 그림, 글쓰기, 음악, 원예, 여행, 공예, 어떤 것이든 나만의 즐거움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 시간이 없어 미뤄두었던 관심사, 한 번쯤 배워보고 싶었던 것들을 이제 시작해 보세요. 노년기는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취미는 단순한 시간 때우기가 아닌 삶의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는 소중한 활동입니다. 오늘은 뭘 해야 하지? 라는 공허함 대신 오늘은 수채화를 완성해야지 또는 텃밭에 토마토를 수확할 시간이군이라는 기대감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취미는 외로움을 막아주고 스스로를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힘입니다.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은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게 해주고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하루에 단 삼십 분이라도 자신이 즐거워하는 일에 몰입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작은 시간이 하루 전체를 밝게 만들고 내일을 기다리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취미가 마음의 양식이라면 경제적 독립은 노년의 자존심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건강할 때 준비하는 경제적 독립은 자존심이 아닌 가족을 향한 마지막 사랑입니다. 돈이 많다고 행복하진 않지만 없으면 불편은 늘어납니다. 경제적 자립은 노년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자녀 교육과 결혼 비용으로 저축에 어려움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합리적인 소비와 자산 관리를 통해 경제적 독립을 위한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노후에는 수입은 줄어들지만 건강 관리와 여가 생활을 위한 지출은 오히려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연금이나 저축으로 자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것은 자신을 위한 일이자 자식에 대한 배려입니다. 내가 키워준 자식인데 당연히 부양해야지라는 생각은 현실적으로 자녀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의존은 종종 심리적 의존으로 이어지고 그것은 양쪽 모두에게 부담이 됩니다. 용돈 좀 더 줄 수 없니? 라는 부탁이 자녀에게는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손을 벌리지 않고도 작은 선물을 살 수 있는 여유, 손주에게 용돈을 줄 수 있는 기쁨을 누리는 것은 노년의 큰 자부심입니다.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구분하고 합리적인 소비 습관을 기르는 것도 경제적 독립의 시작입니다. 경제적 독립은 가족 간의 갈등을 줄이고 마음 편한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경제적 여유가 물질적 자립을 가능하게 한다면 감사하는 마음은 정신적 풍요로움을 완성합니다. 저 집은 손주가 자주 온다. 저 사람은 건강하다. 저 친구는 아직도 골프를 친다. 이런 비교의 생각이 쌓이면 마음이 병들 수 있습니다. 남과의 비교는 행복을 앗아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티비를 켜면 화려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자녀들의 에스엔에스에는 행복해 보이는 다른 가족들의 모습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은 인생의 일부일 뿐 모든 것이 아님을 기억하세요. 화면 밖에서는 누구나 크고 작은 고민과 아픔을 안고 살아갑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더욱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고 그것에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건강, 따뜻한 식사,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 전화 너머로 들리는 가족의 목소리, 일상의 작은 기쁨에 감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난 왜 이렇게 아픈가? 자식들은 왜 자주 오지 않는가 라는 생각보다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날 수 있어 감사하다. 자식들이 잘 지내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다 라는 마음가짐이 노년을 더 평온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감사일기를 쓰는 습관은 노년의 우울감을 줄이고 행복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매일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처음에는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점차 감사할 일들이 더 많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현재의 행복은 사라집니다. 각자의 인생은 너무나 다르고 보이는 모습만으로 행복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도 그들만의 고민과 아픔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자세가 노년을 더 평온하게 만듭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고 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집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존경받는 또 하나의 이유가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위의 조건들을 모두 갖추지 못했더라도 괜찮습니다. 인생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여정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성장해가는 과정입니다. 노년은 완벽하게 살아야 하는 시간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바꿀 수 있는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동안 미처 돌보지 못했던 자신을 위해 이제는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삶을 바라보세요. 건강을 챙기고 배우자와의 관계를 돌아보고 자식과의 소통을 조금만 바꾸고 하루하루를 취미와 배움으로 채워나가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 칠십 세 이후의 인생을 더 깊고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나이 들어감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짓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세월이 주는 지혜와 경험은 젊은 시절에는 가질 수 없었던 소중한 선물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기쁨이 됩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존경과 사랑이 가득한 시간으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다음 영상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